여러분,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명화들 몇백 년이나 됐는데 어떻게 이렇게 멀쩡할까요? 오늘은 미술과 과학이 만나는 정말 신기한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. 중세시대에는 미술 재료 상점 같은 게 없었어요. 화가들은 직접 자연에서 색을 찾아야 했죠. 바위에서 파란색을, 곤충에서 빨간색을, 흙에서 갈색을 얻어서 곱게 갈아 안료를 만들었답니다. 처음엔 이 안료를 달걀 노른자와 섞어 그림을 그렸는데요. 이게 바로 템페라예요. 나중에는 기름과 송진을 섞어서 더 튼튼하고 반짝이는 유화를 만들어냈죠. 여기서 재미있는 과학적 원리가 숨어 있어요. 달걀 노른자는 안료와 결합해서 단단한 막을 만들고, 기름과 송진은 시간이 지나면서 딱딱하게 굳어서 안료를 꽉 잡아주거든요. 그래서 수백 년이 지나도 그림이 썩지 않는 거예요. 당시 화가들은 이런 과학적 원리를 몰랐지만 경험으로 알아냈어요. 공방마다 이걸 비밀 레시피처럼 전수했고요. 지금은 현대 과학의 도움으로 온도, 습도, 빛까지 완벽하게 관리하면서 이 소중한 작품들을 보존하고 있답니다. 결국 명화 한 점은 예술가의 감각과 과학의 비밀이 만나서 탄생한 거예요. 정말 신기하죠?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다음에 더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뵐게요.